자, 먹이사슬은 의미합니다. 무엇을 의미하냐? Transfer of food energy. Transfer가 뭐야?
응.
응. 그리고 you can transfer 하고 어쩌고저쩌고 막 나와. 우리 지하철 타면은 언제 나올까?
그 환승할 수
맞아. 환승할 때. 여기는 이동인 거야. 자, <clears throat> 에너지, 음식 에너지의 이동을 의미합니다. From the source in plant. 식물에 있는 그 에너지원으로부터의 음식 에너지의 뭐 이동을 의미합니다. 근데 무엇을 통해서 이동하냐? Through a series of organisms. 그러면 일련의 유기체들 간에, 일련의 유기체들을 통해서 음식으로부터 얻은 음식 에너지의 이동이 food chain이다. 그 먹이 사슬이다. 그리고 with the repeated process of eating and being eaten. 근데 이 과정이 어떻게 돼요? 반복적인 과정이죠. 무엇과 무엇 사이에? 먹고 먹히는, 먹고 먹히는 그 관계 속에서 일어나는 뭐 이런 음식 에너지원의 이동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부터 이제 예시가 나오는 거야. 자, 초원에서는 grass is eaten. 이 풀이 토끼에 의해서 먹힙니다. 반면에 토끼는 in turn, 뭐 차례로란 뜻이야. 순서대로. 그 이후에 어디 누구죠? 여우에 의해서 먹힙니다. 먹고 먹히는 거에 대한 얘기가 나오죠. 이것은 먹이사슬의 한 예시입니다. 그리고 이 먹이사슬은 imply는 의미하다라는 뜻이야. 의미하다. 원래 암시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먹이사슬은 의미합니다. sequence는 뭐 순서야, 원래는. Food energy is transferred from producer to consumer or higher trophic level 이렇게 돼 있어요. 자, food chain이 뭘 의미하느냐? 음식 에너지가 이동되는 그 순서, 뭐 그 나열 같은 것들을 의미합니다. 그 생산자가 뭐야? 원래 생산자 뭐, 우리 생산자 뭔지 알아요? 음식 그 food chain에서? 이거 풀이야. 풀, 풀.
풀이 생산자요?
그러니까 풀, 거의 풀, 목초지 이걸 생산자라고 생각해도 될 거야. 제일 낮은 단계에 있는 애들이 있지. 그래서 우리 이게 음식 그 food chain에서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여기에서 왜냐하면 얘네가 스스로 이제 나잖아. 스스로 난다라고 좀 하긴 애매하지만 약간 이렇게 막 바람에 날려서 씨아가 막 발아돼가지고 이게 피어나잖아. 그래서 그 맨 아래 단계에 있는 그 풀 같은 생산자들에서부터 요거 소비자잖아. 그 섭취하는 사람들, 그 윗단계에 있는 뭐 초식동물이나 아니면 여기 trophic 하면 영양, 더 높은 영양 단계라는 거니까 뭐 포식자 이런 애들 얘기하겠지. 육식동물.
이 윗단계, 아래에서 윗단계로 올라가는 그 전환의 그 순서를 의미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가잖아. 음식 체인이. Hence가 무슨 뜻이죠? 아, 까먹었어요. 근데 우리가 4번을 안 했네. <laughs> 4번으로 할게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는 음식 체인이 어떤 것이냐 해서 얘기 그 food chain 먹이 사슬이 어떤 것이냐 해서 나왔고 It has been observed that, 자, 이 사실이 관찰되었습니다. At each level of transfer. 여기 각 단계, 여기에서 그 풀에서 초식동물, 초식동물에서 그 조금 위에 육식동물, 그 위에 육식동물에서 더 높은 육식동물, 이렇게 올라가는 그 각 단계에서 a large proportion, 상당히 많은 부분이, proportion은 비율 부분이야. 약 80에서 90%의 a large proportion of potential energy까지가 주어지. 그래서 상당한 양의 그 에너지가 열로 손실됩니다 라는 것이 발견되었대요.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로 올라갈 때 에너지가 그대로 100이 다 전달되는 게 아니라 한 10, 20만 전달되는 거지. 나머지는 어떻게 된다?
이게
열로 다 사라져요. 다 열로 사라져요. 자, 따라서 a number of steps야. A number of steps는 많은이야 아니면 수야?
아, a랑 the랑 그,
응. Hence는 따라서 라는 뜻이고 the number of는 뭐뭐의 수인가요? 아니면 많은인가요? 왜 이렇게 되지? 뭐뭐의 수인가요? 아니면 많은인가요?
많이요.
아니죠.
네, 수예요.
수야. Number가 주어야. 얘는 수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단계가 몇 단계를 거치는지 그 단계의 수나 아니면 링크도 마찬가지죠. Link in sequence. 이 순서의 연결고리가 is restricted, 제한됩니다. 자, usually be restricted to 하면 어디로 제한된다는 거야. 약 4에서 5단계로 제한된다는 거야. 우리 먹이사슬이 이렇게 돼서 100단계는 아니란 얘기야. 이렇게. 이렇게까지 사실 거치지 않지. 인간까지 오는데도 우리가 물고기 같은 경우도 뭐 플랑크톤 먹고 그다음에 좀 큰 그 플랑크톤을 먹은 그 물고기를 또 다른 물고기가 먹고 이 물고기를 뭐 참치가 먹고 여기 사람이 있고 한 요 정도 너댓 단계밖에 안 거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크게 많이 거치지 않는다라는 거야. 그래서 the shorter the food chain, 우리 the 비교급 the 비교급 나왔어요. 뭐뭐 하면 할수록 점점 더 뭐뭐 하다. 그러면 food chain이 짧으면 짧을수록 그리고 nearer the organism is, the nearer the organism is to the beginning of the chain. 이건 어떻게 해석해야 돼? 그 유기체가 그 food chain의 시작점에 더 가까울수록 이렇게 있죠. 사실 내가 여기야. 내가 여기야. 근데 이렇게가 아니라 내가 한 이쯤에 있어서 이렇게 가까이 있을수록, 그러니까 food chain의 그 시작점에 더 가까이 있을수록 the greater the available energy intake is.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에너지의 뭐 섭취야. intake는 섭취는 더 커진다. 그래서 food chain에 대한 설명이 하나 나왔었고요. 그리고 food chain이 이동을 하면서 food chain 위로 올라가면서 열로 상당히 많이 손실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food chain이 이제 많아봤자 4개나 5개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다 라는 얘기까지 이어졌죠. 그래서 food chain이 적을수록, 이 단계가 적을수록 혹은 내가 섭취하는 뭐 <clears throat> 섭취하는 음식이 그 아래쪽에서 가까울수록 뭐 더 많은 에너지를 얻어갈 수 있다. 손실이 더 적어진다 라는 얘기로 정리할